안녕하세요. 알파프로 김홍희 과장입니다. 자, 오늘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이일 수요일 오늘의 테마, 오늘의 종목 킹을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오늘의 테마를 우선 살펴보면 오늘의 테마 일 위부터 본다면 전선, 이차전지, 엔에프티, 면역항암제, 최재형, 루시드 모터스 요렇게 오늘 볼 수가 있는데요. 이제 파월 의장의 연설이 있었는데 금리가 하반기쯤 된다는 의설이 있고 금리에 대한 우려가 조금 많이 완화가 되면서 전일 이제 미국 주식도 그렇고 우리 증시까지 이런 식으로 반등하는 시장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의 최고 수익률을 찍은 오늘의 종목 킹을 한번 살펴볼게요. 오늘의 종목 킹 지수 방어형 에이아이가 뽑은 현우산업이란 종목 최고 수익률 십이 점 이육 퍼센트를 기록하고 나왔습니다. 전일은 장이 많이 빠지고 오늘은 장이 오르고 있고 이런 식으로 오르건 내리건 상관없이 꾸준하게 수익을 보실 분들은 지금 나오는 번호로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